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스퀴시들 소개를 해볼 거예요. 먼저 이렇게 데니쉬 종류 스퀴시들인데요. 이거는 빵 모양으로 검색해서 구매한 건데 되게 스퀴시 재질이라서, 스퀴시 소재라서 폭신폭신하고 원래 형태로 돌아옵니다. 스펀지라서. 이거는 쿠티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했어요. 한 개에 3,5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되게 말랑말랑하고 폭신폭신하고 위에 토핑도 예뻐서 굉장히 만족합니다. 이것도 여기가 살짝 뜯어지긴 했지만 제가 만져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제가 이거를 예전에 그 백화점에 있는 쓰임이었나? 그 매장에서 이렇게 소품들로 같이 진열되어 있는 걸 봤는데 거기 살짝 만져봤거든요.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. 촉감이 말랑말랑하고 부드럽고. 그래서 저도 하나 사봤습니다. 두 개죠. 그리고 이거는 banggood에서 구매한 건데 해외 사이트예요. 네, 이것도 3,000원 정도 했고 배송기간 한 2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근데 배송비가 굉장히 싸서 배송비도 한 2,000원, 3,000원 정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었어요. 이거 말고도 새로 배송 올 물품들이 있는데 걔들은 4월 중순쯤 돼야지 올 것 같아요. 이렇게 늦게 올라온 편이고요. 그리고 이게 제가 마음에 들었던 점이 들리시나 모르겠는데 이게 그 눌렀다가 뗄 때 샤 하고 소리가 들려요. 그 스펀지들이 붙었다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려요. 그래서 이 소리가 좋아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뭐 이 정도면 늦게 올라온 편이기도 하고요. 표면은 되게 보들보들한 촉감, 보들보들한 재질이라서 이렇게 눌렀다 떨어지는 소리는 별로 나지 않아요. 그러면 여기까지 새로 구매한 스퀴시들을 소개해봤습니다. 안녕.